자, 수능특강 육 강 이 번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during으로 시작이 되죠. 자, 천구백팔십 년대 동안에 요 사람이 뭐였습니까? Was caretaker, 관리인이었대요. 어디에? Resolution Island라는 곳의 관리인이었대요. 근데 이거 어디에 있습니까? In remote, 뭐 요런 섬이죠. 어디에 있는? On the west coast of New Zealand's South Island. 아, 뉴질랜드의 어떤 섬에 있는 이런 거 이제 주소. 아, 요런 곳에 요런 곳에 요런 곳에 이렇게 할 필요 없죠. 그냥 외딴 곳에 있는 섬, 요 섬의 관리인이었다. 다음 거는 쓸데없는 내용이잖아. 맞죠? 자, 그랬을 때 a keen naturalist 요런 거 여러분들이 잘 봐야 돼요. 자, a keen naturalist 이게 주어인가 했는데 주어가 아니네. 주어 동사 여기 나오잖아. 여기 앞에 명사만 이렇게 띵 나온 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우리 명사라든지 형용사만 이렇게 띵 나오고 간 다음에 컴마 나오고 주어 동사 나와. 뭐야 이거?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이죠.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 해석 어떻게 해야 돼? 명사이면서 혹은 형용사 하면서 이렇게 가야겠죠. 우리가 being은 생략을 해주잖아, 분사구문에서. 해석 어떻게 해야 돼? 뭐이면서 이렇게 가야겠죠. 뭐면서? 아주 열렬한 자연주의자면서. 이거 이제 being이 생략된 거죠, 앞에. Being a keen naturalist 이거죠. 이해되시죠? 열렬한 자연주의자이면서 그는 뭐 했대요? Noted. 주목을 했대요. 네, 이런 거 이제 중요하죠. 자, note. 주목을 했다. 그럼 이제 뭘 주목했는지 명, 명사 나와야 되는데, 목적어 나와야 되는데 그 사이를 지금 뭐가 가로막고 있어? With concern. 전치사 구가 가로막고 있잖아. 걱정스럽게. 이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무엇을 보는지를 놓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전치사구라는 것은 문장에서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굉장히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원래 얘가 with concern he noted 될 수도 있고 he, comma, comma, with concern noted 이렇게도 될 수 있고. 이해되시나요? 이런 전치사구가 동사 다음에 목적어 나오려고 하는 찰나에 들어오면은 그때 여러분들이 이걸 많이 놓쳐요. 알겠죠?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아, 걱정을 가지고서 그가 무엇을 주목했대요? Impact, 영향. 자, 근데 우리 impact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of on 혹은 on of 이런 것들이 나올 수가 있죠. on은 무엇에 대한이고 of는 누구의 영향이잖아. 우리 impact 같은 거는 보통 무엇의 무엇에 대한 영향 이렇게 되죠. 무엇이 영향을 미치는지, 무엇에 대해서 미치는지 두 가지를 of랑 on 가지고서 얘기한다 이겁니다. 그럼 뭐야?
토종새에 대한 무엇의 영향이에요? Arrival, 도래, 도착. 누구의? Recently introduced. 자, 우리 introduce 하면 소개하다 말고 또 뭐 있어? 도입하다. 도입하다. Stoats 하면 여기에 담비라고 나와 있는데 뭐 이 담비를 소개해 주진 않을 거 아니야. 최근에 도입된 이 담비라는 것의 어떤 도달, 요것의 영향을 아주 걱정스럽게 주목했다 이거죠. 언제? As they invaded. 그들이 무엇할 때? They invaded this last corner of New Zealand. 이 뉴질랜드의 마지막 코너를 침공할 때. 왜 이게 마지막 코너야? 여기 구석탱이 있으니까. 이해되시죠? 이 뉴질랜드의 last corner까지 얘네들이 들이닥칠 때 그때 아주 걱정스럽게 이 영향에 대해서 주목을 했다는 거예요. 요 사람이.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자, 요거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얘들아, in an attempt to 너무 많이 나와요. In an attempt to 하면은 무엇 하려는 시도하에, 노력하에 이렇게 됩니다. In an attempt가 노력이라는 뜻이잖아. In an attempt to do something 하면은 something을 하려는 노력하에가 되는 거예요. 무엇 하려는 노력하에. 즉 뭐냐면은 어디선가 끊길 거란 얘기야. 끊기고서 문장이 나올 거란 얘기죠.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지금 컴마를 안 줬잖아. 여러분이 알아서 끊어야 돼요. 그러면은 무엇 하려는 절박한 시도하에겠죠? 무엇 하려는 절박한 시도하에 protect populations of the flightless kakapo and little spotted kiwi between eighteen ninety-four and nineteen hundred. 여기까지겠네. 이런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어야 돼요. 자, 무엇 하려는 그 절박한 노력하에. 자, 그랬을 때 우리 population 하면 사람한테는 인구라고 하지만 동물한테는 개체라고 해요. 그러면은 이 천팔백구십사 년부터 천구백 년까지 두 가지 종이죠. 뭐 flightless, 날 수 없는 카카포라는 아이와 이 little spotted kiwi. 작은 spotted 하면 우리 점박이란 뜻이에요. 작은 점박이 키위. 얘네 둘을 얘네 둘의 개체를 보호하려는 아주 절박한 시도하에, 노력하에 그는 어떻게 했어요? Translocated. 우리 trans 하면 옮기는 거잖아. Located, 이동시키는 거고. 자, 그래서 옮겼습니다. 그는 옮겼어요. 무엇을요? 우리 hundreds of 하면 뭐야? 수백의. 수백의 individuals 하면 역시나 우리 개별이죠. 개체, 개체. 수백 개의 개체를 자, 그런데 옮겼습니다. 근데 그러고 나서 from이 나왔네. 어디에서 옮겼어요? 근데 더 중요한 정보는 뭐야? 어디로 옮겼는지가 나오겠지. 어디서 어디로? 어디서 저기로. Mainland. Mainland는 우리 본토잖아. 본토에서 어디로 옮겼어요? Resolution Island로 수백 개의 개체를 옮겼다 이거죠. 이 from을 보는 순간 여러분들이 to를 찾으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unfortunately, 자, 불행히도요. Resolution이 어땠어? 이 Resolution Island가 was too close to the mainland. 자, 너무나도 가까웠어요. 어디에? 본토에. 그리고 이 stoats가 결국에는 천구백 년에 invaded, 침공을 했다 이거죠. 그 섬을. 그래서 이 헨리의 efforts는 어땠어요? Were in vain. 우리 in vain은 알아두셔야 됩니다. 헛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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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vain, 헛된. 그의 노력은 헛됐습니다. 근데 우리 nevertheless는 뭐야? 그럼에도 불구하고죠. 연결어 이거 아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The technique, 기법이죠. 무엇의 기법이야? Isolating species in danger. 자, in danger 하면 우리 위기에 처한, 멸종 위기에 처한 이 뜻입니다. Species in danger 하면 멸종 위기에 처한. 자, 종을, 자, 멸종 위기의 종을 isolate 하는 것이죠. isolate 하면 뭐야? 고립시키는 거잖아. 고립시키는 기법이 되겠죠. 그런데 어디에다가 고립시킵니까? 어, 무엇을 어디에다 고립시켜요? Isolating the species on predator-free island. Predator 한 뭐야? 포식자죠. 포식자가 free한, free는 뭐야? 우리 fat-free, 무지방, caffeine-free, 카페인 없는, sugar-free, 무설탕, 맞죠? Predator-free 하면은 포식자가 없는 섬이죠. 그런데 어떤 섬인지가 또 이제 대시 나오네. That may or may not have been occupied the species in the past. 얘들아, may or may not have pp 나왔네. May have pp 뭐야? 자, may, may 동사는 무엇 할 수도 있다라는 현재에 대한 추측이라면은 may have 피피는 뭐야 이거? 과거에 무엇 했을 수도 있다 이거죠. 과거에 대한 추측이잖아. 그런데 be occupied는 뭐야? 수동이잖아. 수동이면은 무엇 되었을 수도 있다 있죠. 되었을 수 있다. 그럼 뭐야? 차지되었을 수도 있는 누구에 의해서? 그 종. In the past. 과거에.
과거에 그 종에 의해서 차지되었을 수도 있는 그런 predator free islands에 고립시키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야? 이 얘들아, 그럼 그 종은 누구야? 멸종 위기 종이죠. 이 멸종 위기 종이 과거에 살았을 수도 있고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그랬던 포식자가 없는 섬에 이 위기에 처한 종을 고립시키는 그런 기법이, 자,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잖아. 주어 굉장히 길죠. 자, 그래서 그 기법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됐어요? Became a vital, 아주 중요한 tool이 되었대요. 도구가 되었대. 무엇하는? To prevent extinctions from predation. 막아주는 도구겠죠. 뭘 막아줍니까? Extinctions from predation. Extinction 하면 멸종이고 predation 하면 포식이지. 근데 누구에 의한 포식이야? Introduced predators in New Zealand. 뉴질랜드에 있는 뉴질랜드에서의 도입된 새롭게 들어와진 그런 predator에 의한 그런 포식으로부터 뭘 막기 위한, 멸종을 막기 위한 아주 중요한 도구가 되었대요. 뭐가? 이런 기법이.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문장 구조가 복잡하면 여러분들 이거 볼 수 있어야 됩니다.